새해 첫 묵상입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시다. 능력의 이름 예수, 권능의 이름 예수, 모든 강력을 아는 예수, 생명 되신 예수, 치유의 이름 예수, 용서의 이름 예수, 자유 주시는 그 이름 예수, 생명 되신 예수, 거룩한 이름 예수, 빛을 주시는 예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예수, 생명 되신 예수. 능력과 치료와 생명이 되어 주시는 우리 주님, 우리 주님을 의지합니다. 우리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 사랑 고백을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셔서 주님을 더 확실하게 보고 더 깊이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Hello! Happy New Year! 새해 주님의 축복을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미 이천이십사 년은 시작이 되었습니다. 성경 읽기표도 역시 시작이 되었습니다. 벌써 창세기 육 장입니다. 창세기 육 장. 이미 창조는 완성되었습니다. 일 장, 이 장. 이미 아담과 하와는 이 세상을 타락에 빠뜨려 버렸습니다. 삼 장. 그리고 사 장에서는 가인이 아벨을 죽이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도 이런 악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예수님의 그림자가 나오고 있고 이미 예수님의 모습이 많이 보였습니다. 여기에서는 가인이 아벨을 죽였는데 아벨의 피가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까? 공의를 외치는 것입니다. 복수를 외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듣고 계시는 것이었죠. 하나님 앞에서 숨기는 것은 아무것도 없지요. 그런데 히브리서 십이 장에서는 최근에 우리가 함께 보기도 했지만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예수님의 피가 외친다고 했습니다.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그림자를 볼 때 같은 면 그리고 다른 면, 그런 패턴을 성경 말씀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같은 것은 무엇입니까? 아벨이 피를, 피, 피를 흘렸듯이, 아벨이 죽임을 당하고 피를 흘렸듯이 예수님이 죽임을 당하고 피를 흘리셨습니다. 다른 것은 무엇입니까? 아벨은 공의를 외치며 복수를 외쳤지만 아벨의 피는, 예수님의 피는 무엇을 외치고 있습니까? 용서, 용납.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길을 마련해 주시는 예수님의 피입니다. 예수님의 피가 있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 은혜가 필요할 때 언제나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아벨의 피보다 훨씬 더 나은 것, 긍휼, 용서 외치시는 우리 주님의 그 귀한 보혈을 여기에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사장에서 이제 가인, 가인을 통하여 이제 가인의 자손들을 얘기하고 있는데, 아담부터 시작해가지고 일곱 번째 그 자손을 우리가 보게 되면은 누가 나오냐면은 라멕이 나옵니다. 라멕. 라멕은 참으로 악한 자입니다. 이 라멕은 아내 둘을 취하고 그리고 누가 라멕을 다치게 했음으로 인하여 그 사람을 죽입니다. 살인자예요. 그리고 죽이고 나서 아내들에게 시를 만들어 가지고 노래를 합니다. 사람을 죽여놓고 기뻐하는 것이에요. 얼마나 악독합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세운 그 가정을 망가뜨리는 그 모습을 완전히 자기를 위하여 이용하는 것이 부족해서 하나님의 공의도 더럽히는 그런 라멕의 모습. 이십삼 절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이로다. 와, 얼마나 악독한 잔인한 외침입니까? 그런데 오 장의 모습을 보면은 오 장도 역시 아담의 자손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셋을 통한 아담의 아들이 셋이 또 있는데 그 셋을 통한 그 자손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역시 일곱 번째 자손을 보면은 에녹이라는 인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십일 절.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laughs> 아멘. 너무나 아름답게 하나님이 에녹에 대한 그 은혜 베푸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세요. 바로 전의 내용을 보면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사 절. 아담은 셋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구백삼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그리고 그 다음 보세요. 칠 절도 역시 그는 구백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 그리고 십 절에서, 십일 절에서도 또 죽었더라. 십사 절에서도 또 죽었더라. 십칠 절에서도 또 죽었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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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십구 절에서도 죽었더라. 네. 사람의 타락으로 인하여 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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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 것이 우리의, 우리의 현실인데 에녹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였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데려가셨습니다. 유다서를 보면은 에녹은 공의를 외치는 하나님의 선지자였습니다. 그래서 에녹은 하나님을 향하는 그 마음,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가르침, 그러니까 잘못된 목사들 대하여 그 불의를 대하여 선포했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아니 종교를 이용해 가지고 자기의 배를 채우는 것입니다.
그 악독은 하나님께서 복수하신다고, 하나님께서 공의로 다스리신다고 에녹이 외쳤다고 얘기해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목사님 한 분, 맷 챈들이라는 분이 계신데요. 저는 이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티비에 나오는 어떤 목사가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지금 티비를 보고 계시는 분 가운데 어떤 과부가 계십니다. 그 과부는 남편이 남겨준 돈을 최근에 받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이 사역에 바치십시오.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십니다. 그 음성을 들었다고, 그 음성을 들었다고 그 목사가 외쳤대요. 맷 챈들 목사님이 자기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것 같았는데 그 목사님을 찾아가 한번 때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같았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뭐 때리라고 하지는 않았겠지만 그래도 이 비슷한 그 메시지를 음, 맷 챈들을 받은 것 같아요. 에녹이 하나님의 공의를 외쳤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데리고 가셨습니다. 무엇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하나님과 함께 동행했던 이 사람을 통하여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을, 예수님의 승천을, 그 그림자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또한 예수님과, 예수님과 함께 있는 우리도 에녹과 같이 주님과 영원토록 함께 있을 것을 우리에게 예고해 주시는 것이 아닙니까? 우리의 그림자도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의 그림자. 그러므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은혜, 그 은혜를 사용하여 최선을 다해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합시다. 우리는 이미 예수님 안에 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것이 우리 성경 읽기표를 사용하며 함께, 저와 함께 성경을 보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가 되든지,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사건으로 인하여 주님을 체험하는 것이든지, 어떻게 해서라도 주님과 동행하는 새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어려운 일, 모든 기쁜 일들, 이천이십사 년을 통하여 주시는 그 모든 상황들로 인하여 우리 주님의 마음을 더 깊이 알고 함께 동행하며 주님의 곁으로 더 깊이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주님 안에서 우리 모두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이 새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새해에 그런 복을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담으로부터 일곱 번째 에녹, 그 에녹을 통하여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고 예수님을 통하여 영생을 바라보게 해주시는 주님, 우리와 함께 동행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살 때 주님 없이 우리는 살 수가 없습니다. 주 오직 주님만 우리의 사, 우리에게 살아있는 소망입니다. 우리의 생명이에요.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의 모습을 더욱 보여주시고 그 사람의, 그 사랑의 깊이를 더욱 파악하게 해주시고 이 사랑의 관계를 더욱 깊어지게끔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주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며 주님의 역사를 주님과 동행하는 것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빛 되신 주 어둠 가운데 비추사 내 눈 보게 하셨네. 예배하는 선한 마음 주시고 참 소망이 되셨네. 나 주를 경배하리 엎드려 절하며 고백해 주 나의 하나님, 오 사랑스런 주님, 존귀한 예수님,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 만유의 주 높임을 받으소서. 영광 중에 계신 주, 겸손하게 낮고 천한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주, 나 주를 경배하리 엎드려 절하며 고백해 주 나의 하나님. 오 사랑스런 주님, 존귀한 예수님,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 다할 수 없네 주의 은혜, 내 죄 위한 주 십자가 다할 수 없네 주의 은혜, 내 죄 위한 주 십자가. 나 주를 경배하리 엎드려 절하며 고백해 주 나의 하나님. 오 사랑스런 주님, 존귀한 예수님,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